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두 사람 사이에 또 한 번 긴장이 터졌습니다. 이번엔 스페이스X의 우주선 드래곤 철수 문제였습니다. 시작은 트럼프의 발언이었습니다. 그는 연방정부 예산에서 수십억 달러를 아끼려면 일론 머스크와의 정부 보조금 및 계약을 끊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사실상 머스크 사업체에 대한 계약 취소를 언급한 셈입니다. 그러자 머스크는 곧바로 X의 트위터를 통해 그렇다면 드래곤 우주선을 철수하겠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정부와 계약이 끊기면 우주사업도 접겠다는 강한 반발이었죠. 하지만 상황은 반전됩니다. 머스크는 한 이용자의 진정하라는 댓글에 좋은 조언이다. 철수는 하지 않겠다고 답하며 단 몇 시간 만에 입장을 번복한 겁니다. 정치적 압박에 공개 반발하고 다시 여론을 의식해 입장을 바꾸는 머스크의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유치하다, 짜고 치는 거냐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댓글창도 풍자와 냉소로 가득 찼고요. 이번 사태는 단순한 해프닝일까요? 아니면 트럼프와 머스크 사이의 본격적인 균열의 시작일까요? 우주까지 걸고 싸우는 두 사람의 다음 행보가 주목됩니다.